하얀 포식자여, 괴물이 앞에 있나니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이런 게.
주소서.
멜키리 스킬 다 쓰면 그것도 괜찮아. 어차피 주린 이제 불사 돼가지고 영멸 무조건 쓸 수 있으니까 영멸 먹고 이제 영멸 걸려서 부활 못하는 거 아니면,
시간의 바닷속에서
솔직히 이게 그냥 역류만 넣고 플라튼 그냥 고뎀만 기다려도 게임이 끝나 있다니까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좋아. 야, 카일 지금 벌써 무에 다 깎았어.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나한테선 도망 못 쳐. 가소로운 것들. 사막의 바람이여. 재판을 시작합니다.
자, 영멸 각이다.
저항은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괴물들 승리의
근데 사실 영멸 써도 의미 없겠다 지금은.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써도 의미 없는데. 그래 뭐 카일.
해결해주지.
자, 카고라 벌써 잡긴 했네.
빠바바빵! 잘 간다.
야, 잠깐만. 야, 우리 팀 어디 감? 여기는 진짜 방심할 수가 없네. 그렇지. <laughs> 아니, 영멸 4명. 그래, 니 혼자 뭐 할 수 있는데.
결단의 때가 왔.
아니, 진짜 게임이 한순간에 끝나긴 해요, 이게 보면.
아직 멀었어요.
다행이다, 아멜리아 플마덱 아니어가지고. 이게 보니까 아멜리아 플마덱은 절대 못 이겨서 구조상 이길 수가 없는 구조임. 바로 플라텐을 누가 먼저 부활 빼느냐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에 이게입이 있는 쪽이 무조건 이김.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조심. 역류까지 썼습니다. 상대 똑같거든요 지금. 이 스킬 차이는 이제 멜키리 스킬 2개냐 아니면 콜트 스킬 하나로 빼냐 이건데. 야, 잠깐만. 우린 일단 멜키리가 스킬 다 써가지고 역류 개빨리 찼죠?
사막의 폭풍이야. 안녕 사냥감.
어차피 콜트는 생존력 좋아가지고 스킬 결국 쓰거든요. 급하게 위 스킬 쓸 필요가 없단 말이지. 아, 잠깐만, 잠깐만.
가볍게 해결해주지.
잡아야 돼.
걸 보여줄게. 어때?
그렇지, 부활 뺐어.
해결해주지.
아, 끝났네.
시간의 바닷속에서
이건 이제 상대가 데라를 갖고 있었어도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 구조죠. 우린 이게빗이 있기 때문에. 아닌가? 방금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그냥 이 게임의 현실을 보여주네요. 6성 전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승리의 깃발이.
아니 이제 레전드 분들도 만났네. 그렇지, 이겼죠. 자, 카일 상태 이상 들어간 순간 심지어 4명이 기절이 걸렸기 때문에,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자, 카고라 영멸까지 걸렸기 때문에 이거 뭐 그냥 질 수가 없는데? 야, 근데 내 멜킬 어디 갔냐?
굉장한 걸 보여줄게.
뭐야?
어때? 근사하지?
아니 영류.
도망 못 쳐. 재판을
아, 그래도 칼 상태 이상 안 풀려가지고 좀 할만한데.
시간의 모래 속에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아, 끝났죠, 끝났죠. <laughs> 그래요, 끝났네요.
안녕.
아씨, 깜짝이야. 시급했네.
나한테선 도망 못 쳐.
근데 칼 왜 이렇게 빨리 죽냐 저거? 뭐지? 좋습니다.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아니 개깔끔한데? 플마덱 진짜 개사기네 그냥.
가볍게 해.
마무리까지.
빠바밤. 잘 탄다.
그렇지, 나이스. 야, 절망폭풍 막았다. 일단 이러면 반은 갔어. 자, 개나이스고요. 아니 이게 6300점까지 하고 마무리 지을라 했는데 하필 마지막에 방덱이 나오냐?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아, 근데 이래도 힐량이 너무 높다 보니까 좀 무서운데 여기 구간은. 여기 구간 다 방덱 괴물들이라
자,
최대한 그냥 상태 이상을 탱크 공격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일단 우리 콜트 권능 빠졌고. 그렇지, 그냥 플라트만 계속 때려. 일단 버프 해제.
헛, 헛.
바이다. 아, 절망폭 들어오면 그냥 무조건 진다. 오케이, 그렇지. 일단 부활 뺐고. 여기서 장신구 괴물들이죠. 벌써 5성 중날 보이고요.
어때? 근사하지?
오, 그렇지. 야, 마비 잘 넣었다. 야, 마비 들어가면 일단 치명타는 거의 확정, 아니 맞게 안 터지기 때문에 끝났죠? 아니 뭐야, 상태에서 왜 이렇게 잘 들어가? 뭐야? 영멸? 아, 시까비.
시간의 바닷 속에서 살아다.
힐 없잖아 이제. 좋아요, 좋아. 그렇지, 그냥 계속 때려주는데? 아, 이게 비는 지금 빼면 안 되는데?
헛.
아니, 야, 근데 2초월 줄이 되면 차이 확실히 나오겠네.
가볍게
아니 이게 은근히 협공 차이가 커서. 다 대란 아니고요. 덤벼.
대행자여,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승률 괜찮은데?
이 정도는 껌이지.
11승 4패면? 플마덱이 진짜 개사기긴 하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등불을 향해 나아가 용기의 마음은 슈퍼히어로가 가진 힘의 원천이에요.
그래서 결국 아멜리아 6초랬다. 리뷰는 나중에 하죠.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만족스러운데? 보기 좋네요. 이거 제가 볼 때 레전드 등급으로 마무리할 거면 6성 전반 하나 더랑 템파밍 더 해야 할 듯? 생각보다 루비가 엄청 많이 들어. 자, 가자! 제발 로즈 한 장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당당히 고개를 들라.
와, 야 진짜 뭘 락 걸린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러는데 진짜.
불꽃의 깃발이 너와
아니 이거 진짜 실화야?
제가 되어라!
어?
우리의 승리를 선포한다!
이 정도면 버그 아닌가요? 와, 4추월이야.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두 장 더 주세요 그냥. 6초 리뷰하고 싶네. 아, 5성불사 나와주지. 6성 조합해 마라. 네, 대충 봤는데 일단 키리엘은 그냥 마법형 델론즈고, 보니까 스킬 하나에 연쇄 공격 하나 달려있는 스킬 있고 또 하나는 전체기가 있는 스킬, 그리고 상태 이상까지 추가로 부여하는. 근데 얘는 관통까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패시브의 마법 피해량, 거기다 콜트처럼 이제 속공비례 공격 증가에다가 권능, 콜트랑 델론즈를 섞은 느낌. 심지어 이제 행동자의 면역이 6초월에 붙어있다는 거. 콜트 대신에 쓰라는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크리스는 그냥 뭐 스킬 쓸 때마다 보호막 생기는 거? 그리고 이제 전체기 잭사 5% 늘어났고. 나 얘 리뷰할 수 있냐? 로즈 안 떠가지고 이번에도. 아 진짜 머리 아파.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헛! 사자의 심장이여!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